약은 약사에게, 부동산 매물은 부동산 전문가인 청산공인중개사에게. 안녕하십니까? 청산 강규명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주 좋은 토지 매물 소개하려고 이곳 화촌면 군업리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제 뒤로 보이실지 모르겠는데요. 내려가는 수량이 상당하고 조금 더 붙어서 카누와 카약을 탈 수 있을 정도의 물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 옆으로는 큰 수목이 있고 바로 옆에 오늘 매매하고자 하는 토지가 있습니다. 그럼 사무실 들어가서 공적 장부 살펴본 후 다시 세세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적도의 모습, 전 두 필지 구천팔백사십일 제곱미터, 계획관리 지역, 홍천 제팔 경 중 하나인 공작산의 산줄기 동쪽으로 뻗어가다 군업천을 만나 안착한 자리에 오늘의 매물이 있으며 서울 양양간 고속도로 동홍천 아이씨에서는 십오 분 거리에 소재합니다. 드론으로 전체 모습 보신 후 매매 토지를 걸어가며 지상에서 같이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산림과 계곡 그리고 맑은 물이 흐르는 이곳은 자연 그대로의 아름다움을 간직하고 있어 캠핑장, 야영장, 펜션, 전원주택단지, 체류형 쉼터 단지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매물입니다. 하천을 따라 쭉 토지가 자리하고 있네요. 토지와 하천 사이 수목이 좋아 보입니다. 큰 수목과 도로 사이에 맑은 하천 계곡물 흐르고 있고 우측으로 토지가 보입니다. 토지 끝에서 보는 전체 모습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오늘의 매매 토지 옆 맞닿아서 맑은 계곡물 흐르는 군업천의 모습인데 실제 영상보다는 물이 조금 더 많다고 생각하셔도 무방하겠습니다. 좌로 산림이 있고 매매 토지가 있으며 큰 수목 우측으로 군업천 하천물 흐르고 있지만 여기서는 잘 보이지 않습니다. 현재 토지는 휴경 중이고 위로는 산림과 맞닿아 있으며 경사도 약 칠 도 미만으로 보입니다.
토지 중간 상단 부분에서 보고 있는데 앞쪽으로는 널리 시야가 펼쳐지고 하천변 큰 나무와 주변 녹색의 푸드름이 매우 인상적입니다. 개망아지가 휴경 중인 전을 모두 점령하였네요. 토지 상단에서 보면 두 개의 단으로 되어 있고 효용성적인 측면에서 무척 좋아 보입니다. 아래 토지 하단에서 보면 이렇게 보이고요. 토지 중간에서 전체 토지 모습 보겠습니다. 토지 좌측은 임야, 우측은 군업천과 맞닿아 있습니다. 수목으로 인하여 군업천은 보이지 않지만 이 바로 수목 옆으로 군업천 맑은 계곡물 흐르고 좌측 수목 건너 바로 이 토지 매매 매물이 소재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홍천부동산 토지 매매 매물은 지금까지 보신 바와 같이 매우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자연 환경을 그대로 살려서 캠핑장이나 야영장, 농촌체류형 쉼터 단지 등을 운영하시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명소가 될 것 같습니다. 또한 펜션이나 별장을 짓기에도 최적의 위치입니다. 사계절 내내 자연 경관을 감상할 수 있는 이곳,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오늘의 매물 요약 내용과 면적, 금액 등 정리해 보겠습니다.
매물번호 육삼이
토지 우측 하천을 따라 큰 수목 우거지고 군업천 맞닿은 강원도 토지매매. 위치 강원도 홍천군 화촌면 군업리. 지목 및 면적 전 두 필지 육천백사십오 제곱미터 삼천육백구십육 제곱미터, 개 구천팔백사십일 제곱미터. 용도지역, 계획관리지역, 추천용도, 전원주택 등 거의 모든 용도 가능. 현 상태, 현 휴경 중, 진입도로, 토지 하단, 도로 접, 교통, 동홍천 아이씨 십오 분, 매매금액 구억 원정. 특징, 위로는 산림, 아래는 군업천 계곡과 맞닿아 있는 토지. 약 칠 도의 완만한 경사도로 두 개의 단으로 구성. 하천변 큰 자연 수목 있는 토지. 야영장, 캠핑장, 별장, 농촌체류형 쉼터 단지 등으로 최상.
오늘 토지 매매 매물 어떻게 보셨나요? 참 좋은 매물이죠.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전원주택 토지매매 매물은 청산공인중개사에게.